나는 유관순이다. 17의 나이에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두려웠다. 고문도 고통도 감옥도 끝내 오지 않을 내일도. 그런데도 침묵하는 것보다 외치는 편을 택했다. 나라가 없으면 내 이름도 내 꿈도 지켜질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나는 특별해서 싸운 게 아니다. 평범했기에 더는 참을 수 없었다. 꼭 기억해다오. 자유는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 정의는 기다리는 사람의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침묵이 편하다면 그건 이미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서 있는 것이다. 우리는 해방되었다 말하지만 그 시대에 나라를 팔았던 자들과 침묵으로 이득을 챙긴 자들의 후손들은 이 땅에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나는 말한다. 아직 완전한 독립은 아니라고. 두려워도 괜찮다. 하지만 외면하지는 말아라. 기억하고 묻고 끝까지 지켜보아라. 나의 죽음이 오늘의 침묵으로 지워지지 않기를 바란다. 부디 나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말아라.